고작 삼십 년 된 아시아의 무기. 그건 가전제품 만드는 나라의 장난감일 뿐이다.
여기 이십 년간 서유럽의 무기만을 맹신해 온 한 남자가 있습니다. 노르웨이 국방부 수석 분석관 마르쿠스 홀트. 그에게 대한민국은 그저 휴대폰이나 잘 만드는 나라였고 한국산 무기는 검토 목록에 올리는 것조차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세계 자주포 점유율 오십이 퍼센트 한국산 케이 나인. 어쩔 수 없이 검토 목록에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거대한 음모가 시작되었습니다. 독일 명품 무기의 치명적인 결함을 숨기려는 로비스트의 달콤한 유혹. 한국을 선택하면 자네의 커리어는 끝장날 거야 라며 협박해오는 장군. 그리고 조작된 보고서와 은밀한 뒷거래들. 모든 권력이 그에게 소리쳤습니다.
진실을 덮어라. 그리고 한국을 버려라.
그러나 지구 반대편 낯선 땅에 도착한 그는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믿어온 유럽의 자존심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을. 영하 십팔 도의 혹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데이터, 그의 굳어버린 편견을 단 한 방에 날려버린 괴물의 정체. 과연 그는 수백억의 뇌물과 권력의 협박을 이겨내고 자신의 조국을 위해 위험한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오만했던 바이킹의 후예가 끝내 한국 앞에 고개를 숙인 진짜 이유. 지금 그 충격적인 고백이 시작됩니다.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노르웨이의 칼바람이 창문을 맹렬하게 때리는 국방부 청사 안에서 저는 두꺼운 코트 깃을 여미며 책상 위에 쌓인 서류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제 이름은 마르쿠스 홀트이며 지난 이십 년간 노르웨이 국방장비 평가실에서 수많은 무기 체계를 분석하고 검증해온 수석 분석관입니다. 우리 부서는 매년 약 십팔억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는 국방장비 업데이트 프로젝트를 검토하고 결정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는 독일의 피제스에이치 이천, 프랑스의 세자르, 그리고 미국의 엠 백구 에이치 같은 서구의 명품 무기 라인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왔습니다. 그것은 우리 바이킹의 후예들이 가진 자부심이자 검증된 성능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기도 했었죠. 하콘 장군은 늘 입버릇처럼 유럽의 무기에는 수백 년의 전통과 철학이 담겨 있다고 강조하곤 했습니다. 반면 한국이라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만든 무기는 고작 삼십 년 남짓한 역사를 가졌을 뿐이라며 그 가치를 폄하하곤 했더군요. 이미 제 책상 위에는 세계 곳곳에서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의 수출이 급증하고 있다는 보고서가 올라와 있었지만 저는 그것을 애써 외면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케이 나인이 세계 자주포 시장 점유율의 절반이 넘는 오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수치조차 저에게는 그저 일시적인 유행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저에게 한국은 그저 휴대폰이나 텔레비전 같은 가전제품을 조금 잘 만드는 아시아의 제조업 국가라는 인식이 강하게 박혀 있었습니다. 저는 자주포 도입을 위한 후보군 여섯 개국을 추리는 과정에서 한국을 아예 제외하는 초안을 작성하여 상부에 보고했습니다. 하콘 장군은 제 보고서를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지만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차관이 회의실에 들어와 제 보고서를 탁자에 내려놓으며 한국의 케이 나인이 이미 열여섯 개국에서 도입했거나 검토 중이라는 사실을 지적했기 때문입니다. 차관은 전 세계가 인정하는 무기 체계를 우리가 검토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은 직무유기라며 강한 어조로 질책했습니다. 저는 차관의 서슬퍼런 지시에 어쩔 수 없이 검토 목록의 맨 마지막 줄에 한국이라는 이름을 억지로 끼워 넣었습니다. 당시에 저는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제 인생의 항로를 완전히 뒤바꾸어 놓을 거대한 균열의 시작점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저 귀찮은 행정 절차 하나가 늘어났다고 생각하며 투덜거렸을 뿐이었죠. 하지만 운명의 수레바퀴는 이미 저를 태우고 한국이라는 미지의 세계를 향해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서구 무기의 우월함을 맹신하며 한국산 무기가 설 자리는 없을 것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바이킹의 오만함으로 무장한 제 마음속 성벽은 그때까지만 해도 난공불락처럼 견고해 보였습니다. 다음날 아침 회의실 문이 열리고 말끔한 정장 차림의 독일 무기업체 로비스트인 크라우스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능숙한 손놀림으로 프랑스의 세자르와 독일의 피제스에이치 이천, 서유럽 무기들의 화려한 성능표를 우리 앞에 펼쳐 보였습니다. 그가 제시한 자료에는 독일제 자주포의 압도적인 화력과 정밀함이 강조되어 있었지만 정비 소요에 대한 부분은 교묘하게 가려져 있었습니다. 사실 피제스에이치 이천은 시간당 십사 점 오 명의 정비 인력이 필요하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는데 크라우스는 이를 굳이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서구 무기들의 장비 가동률 평균이 육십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사실도 그의 화려한 언변 속에 묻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해 실전 경험이 부족하여 신뢰하기 어렵다는 점을 집요하게 파고들며 단점을 과장해서 설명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 차 있었고 우리는 그가 내뱉는 말들을 마치 성경 구절처럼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손에 쥐어진 실제 해외 실전 운용 보고서에는 케이 나인의 가동률이 팔십구 퍼센트에서 구십이 퍼센트를 유지한다는 놀라운 수치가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상반된 데이터 사이에서 잠시 혼란을 느꼈지만 크라우스의 권위와 하콘 장군의 눈치 때문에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콘 장군은 크라우스의 설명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여전히 서구 무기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장군의 의중을 파악하고 회의록에 한국을 제외하자는 의견을 강력하게 피력했습니다. 하지만 차관은 물러서지 않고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다며 실사단 파견을 결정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크라우스는 복도에서 저를 조용히 불러내더니 아무도 모르게 종이 한 장을 제 주머니에 찔러 넣어 주었습니다. 그는 한국을 이번 프로젝트에서 배제해준다면 제 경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은밀한 제안을 건넸습니다. 그 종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직감한 순간 저는 처음으로 가슴 한구석에서 묵직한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양심의 가책이었을 수도 있고 어딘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경고 신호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불편함을 애써 무시하며 여전히 한국을 과소평가하는 오만함 속에 안주하려 했습니다. 저는 크라우스의 제안이 주는 달콤한 유혹과 제 직업적 윤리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며 불안한 마음을 감추었습니다. 결국 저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디디는 순간 저는 제가 알던 세계가 무너지는 듯한 기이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세계 공항 서비스 평가에서 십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다는 그곳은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거대한 미래 도시의 축소판처럼 보였습니다. 자동 입국 심사대는 제가 여권을 올리자마자 단 십칠 초 만에 모든 절차를 끝내주었고, 이는 유럽의 그 어떤 공항에서도 경험해보지 못한 속도였습니다. 공항 내부를 흐르듯 이동하는 수많은 여행객들과 그들을 돕는 안내 로봇들의 움직임은 완벽하게 조율된 오케스트라 같더군요. 공항의 아이티 자동화 시스템은 제가 자부심을 가졌던 유럽의 인프라보다 최소 일 점 오 세대는 앞서 있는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저는 눈앞에 펼쳐진 압도적인 숫자와 기술력 앞에서 머리가 멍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울 시내로 이동하기 위해 탑승한 지하철은 도착 예정 시간과 실제 도착 시간의 오차가 오 초 이내였으며 열차 지연율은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이라는 믿기 힘든 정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도로에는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차량이 물결을 이루고 있었고 그 점유율은 삼십팔 퍼센트에 달해 유럽의 선진 도시들과 대등하거나 오히려 더 높아 보였습니다. 한국의 아이티 인프라 구축 수준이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라는 통계가 단순한 숫자가 아님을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제 휴대폰이 진동하며 크라우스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는데 그는 겉모습에 속지 말고 그 속을 들여다보라며 저를 다독이려 했습니다. 저는 그의 메시지를 동아줄처럼 붙잡으며 무너져가는 제 자신감을 다시 세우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보여주는 그 겉모습이라는 것조차 이미 우리가 따라잡기 힘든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 뒤에 숨겨진 이 나라의 진짜 저력이 무엇인지에 대한 두려움과 호기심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저는 호텔방 창가에 서서 잠들지 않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과연 내가 가진 편견이 이 거대한 도시의 불빛 앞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다음날 아침 무거운 몸을 이끌고 도착한 케이 나인 개발센터의 로비에는 십오 미터 높이의 거대한 무기 시뮬레이터가 위용을 뽐내며 서 있었습니다. 우리를 맞이한 정우현 박사는 연구원 가운을 입은 채 차분하고 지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케이 나인이 전 세계 운영 국가에서 평균 구십 퍼센트 이상의 가동률을 유지하고 있다는 놀라운 데이터를 제시했습니다. 유럽제 자주포의 평균 가동률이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 사이를 오가는 것과 비교하면 이는 기적에 가까운 수치였습니다. 정 박사는 이어 케이 나인의 자동 장전 시스템에 사람의 개입률이 단 칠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우리가 자랑하던 유럽의 시스템은 여전히 이십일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인력 개입이 필요했기에 기술적 격차는 명확해 보였습니다. 사격 통제 반응 속도 또한 케이 나인은 이 점 삼 초를 기록하여 유럽 평균인 사 점 육 초보다 두 배나 빠른 대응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정의연 박사는 이 모든 놀라운 수치를 설명하면서도 목소리를 높이거나 흥분하지 않고 우리는 절대 과장하지 않는다는 말만 담담하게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의 흔들림 없는 눈빛과 차분한 태도를 보며 속으로 이것은 장난이 아니라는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오만함은 여전히 그 진실을 완전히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유럽에는 수백 년을 이어온 무기 제조의 전통과 역사가 있다며 스스로를 위안하고 합리화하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스크린 위에서 춤추는 데이터들은 이미 저에게 잔인할 정도로 명백한 진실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애써 침착한 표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등줄기로 식은땀이 흐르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의 겸손함 속에 감춰진 무서운 실력이 제 편견의 뿌리를 조금씩 흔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서도 정 박사가 보여준 데이터 잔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호텔방에서 쉬고 있던 저에게 하콘 장군이 영상통화를 걸어왔고 화면 속 그의 표정은 꽤나 심각해 보였습니다. 그는 한국에 너무 깊게 빠지지 말라고 경고하며 그들은 실전 경험이 전무한 나라라고 깎아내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현지에서 확인한 팩트는 장군의 주장과는 정반대의 현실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한국군은 남북분단 이후 칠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항시 준전시 상태를 유지하며 고도의 긴장감 속에서 훈련해온 군대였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나토의 공식평가 훈련에서 기동력 부문 일 위를 차지했으며 사격 정확도 역시 세계 최고 등급을 획득한 상태였습니다. 장군의 말과는 달리 한국의 무기 체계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그 성능을 입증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제 메일함으로 크라우스가 보낸 보고서 한 통이 도착했는데 제목부터가 케이 나인의 고장률이 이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자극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우현 박사가 저에게 조용히 건넨 원본 데이터에는 고장률이 고작 사 점 팔 퍼센트로 기록되어 있었고 이는 유럽 경쟁 모델의 평균인 십삼 퍼센트보다 현저히 낮은 수치였습니다. 정 박사는 어떤 변명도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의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하며 저의 판단을 기다렸습니다. 저는 유럽의 방산 업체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동맹국을 상대로 치졸한 정보전을 벌이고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콘 장군은 이러한 사실을 보고받고도 애써 부정하며 한국 측의 데이터를 믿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서는 그동안 굳게 믿어왔던 서구 무기에 대한 신뢰의 조각 하나가 떨어져 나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진실과 거짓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던 제 마음의 추는 서서히 진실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다잡으며 더 깊은 진실을 파헤쳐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날 방문한 케이 나인 생산 공장의 내부는 마치 반도체 연구소처럼 청결하고 정돈되어 있어 저를 압도했습니다. 생산 라인에서 쉴 새 없이 움직이는 로봇팔들은 초당 제어 정밀도가 영 점 영삼 밀리미터 단위로 작동하고 있었는데, 이는 인간의 눈으로는 식별조차 불가능한 미세한 수준이었습니다. 유럽의 경쟁 업체 생산 라인이 통상 영 점 일 밀리미터에서 영 점 일오 밀리미터의 정밀도를 보이는 것과 비교하면 그 격차는 실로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한국 생산 라인의 불량률은 영 점 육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하고 있었지만 유럽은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를 오가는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납기 준수율이었는데 한국은 구십팔 점 팔 퍼센트라는 완벽에 가까운 약속 이행을 보여주었지만 유럽의 주요 방산 업체들은 평균 칠십육 퍼센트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는 눈앞에 펼쳐진 공장 데이터와 실제 생산 현장을 번갈아 보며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정우현 박사는 저의 놀란 표정을 읽었는지 다가와서 우리는 지키는 납기 또한 무기 성능의 중요한 일부로 간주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그 한마디는 제 머릿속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고 제가 가지고 있던 제조에 대한 관념 자체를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유럽이 기술적으로나 시스템적으로 더 선진적이라는 저의 오랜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콘 장군이 주장했던 한국의 기술적 한계라는 말은 그저 허상에 불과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거대한 생산 라인의 기계, 소음 속에서 그동안 제가 얼마나 우물 안개구리처럼 세상을 바라보았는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시스템이 보여주는 압도적인 퍼포먼스 앞에서 저는 더 이상 한국을 무시할 명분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 마음속의 방어 기제들이 하나둘씩 해제되면서 저는 비로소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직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르웨이 본부로부터 긴급 문서가 도착했다는 알림을 받고 열어보니 한국 케이 나인의 폭발 사고 보고서라는 충격적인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보고서에는 화염에 휩싸인 자주포의 사진과 함께 한국산 무기의 위험성을 경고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석관으로서의 직감이 발동하여 문서 내부의 구조와 사진, 데이터를 면밀히 뜯어보자 이상한 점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진의 메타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그것은 한국이 아닌 이천십일 년 독일에서 발생한 타 자주포의 사고 영상임이 드러났습니다. 크라우스는 타이밍을 맞춘 듯 전화를 걸어와 한국 무기는 시한폭탄과 같다며 유럽의 안보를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하라고 종용했습니다. 하콘 장군 역시 저에게 전화를 걸어 한국 도입을 계속 주장한다면 저를 현재의 자리에서 밀어내겠다고 노골적으로 협박했습니다. 저는 제 경력이 끝장날 수도 있다는 두려움에 잠시 손이 떨렸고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한국 측은 이러한 음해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고 관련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하며 정면으로 대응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사고율 자료에 따르면 케이 나인은 영 점 영영삼 퍼센트였지만 경쟁 기종인 세자르는 영 점 영일이 퍼센트였고 피제스에이치 이천은 영 점 영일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누가 보아도 조작은 명확했으며 유럽 업체들이 자신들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 한국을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저는 제가 믿고 따랐던 유럽의 파트너들이 이토록 비열한 방법으로 조작을 일삼았다는 사실에 큰 배신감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반면 자신들에게 불리할 수도 있는 데이터까지 모두 공개하며 진실로 승부하려는 한국의 투명한 태도가 저를 다시 한번 강하게 흔들었습니다. 저는 어두운 호텔방에서 조작된 보고서와 한국의 원본 데이터를 나란히 놓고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것을 직감하며 저는 진실의 편에 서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운명의 시연날이 밝았고 노르웨이 혹한지 훈련장의 기온은 영하 십팔 도까지 떨어졌으며 바람은 초속 십칠 미터로 매섭게 몰아쳤습니다. 하콘 장군은 두꺼운 털옷을 입고 입김을 내뿜으며 이런 악조건에서는 한국 무기가 반드시 고장날 것이라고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케이 나인은 그 혹독한 추위 속에서도 웅장한 배기음을 내뿜으며 첫 번째 사격을 준비했습니다. 발사된 포탄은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했고 계측 결과 정확도는 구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여 유럽 경쟁 모델들의 평균인 칠십팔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압도했습니다. 이어진 두 번째 사격은 더욱 놀라웠는데 거친 눈밭을 고속으로 기동하면서 사격했음에도 구십일 퍼센트라는 믿기 힘든 명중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동장전 속도 역시 십오 초를 기록하여 이십팔 초에서 사십오 초가 걸리는 유럽 장비들을 따돌렸습니다. 혹한 환경에서의 장비 작동률은 한국이 구십사 퍼센트를 유지한 반면 유럽 장비는 육십이 퍼센트에 그쳐 성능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엔진 반응 속도 또한 한국이 일 점 일 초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인 반면 유럽은 이 점 팔 초로 둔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시연을 지켜보던 하콘 장군의 표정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얼어붙었고 그의 입가에 머물던 비웃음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크라우스는 자신의 핸드폰을 꽉 쥐고 있었는데 추위 때문인지 두려움 때문인지 그의 손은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망원경으로 목표물이 파괴되는 장면을 확인하며 저도 모르게 이건 진짜 최고라는 감탄사를 내뱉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남아있던 마지막 편견의 조각들이 산산조각 나며 눈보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제야 비로소 케이 나인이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극한의 환경을 정복한 기술의 결정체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시연이 끝난 후 저는 한국군 출신 교관들과 따뜻한 커피를 마시며 더 깊이 있는 기술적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을 통해 알게 된 케이 나인의 정비 주기는 유럽 장비 대비 삼십팔 퍼센트나 짧아 유지 보수의 효율성이 뛰어났습니다.
연비 효율 또한 기존 노르웨이 장비 대비 삼십일 퍼센트나 향상되어 작전 지속 능력이 월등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포신의 내구성은 유럽 대비 일 점 칠 배나 강해 더 많은 포탄을 더 오래 쏠 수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정우현 박사는 이 모든 찬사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며 끊임없이 개량하고 있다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그의 그 말은 단순한 겸양을 넘어 자신들의 기술에 대한 무한한 자신감과 책임감의 표현처럼 들렸습니다. 하콘 장군은 여전히 한국을 공격할 거리를 찾으며 불만을 토로했지만 이미 모든 데이터는 한국의 편을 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장군의 억지 주장을 들으며 과거에 제가 얼마나 병적으로 유럽 무기만을 찬양했는지 깨닫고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데이터가 가리키는 진실 앞에서 더 이상 눈을 돌릴 수는 없었으며 제 마음은 이제 완전히 한국 쪽으로 기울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가 가졌던 편견이 얼마나 좁은 시야에서 비롯된 것인지 반성하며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그들의 태도는 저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저는 이제 그들을 진정한 파트너로 받아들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제 마음의 지도가 바뀌고 있었던 것입니다. 최종 보고서 제출을 앞둔 전날 밤 저는 사무실에 홀로 남아 밤새도록 산더미 같은 데이터를 다시 검토했습니다. 전투 지속 능력 평가에서 케이 나인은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었고 일곱 개 평가 항목 중 무려 여섯 개 항목에서 한국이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그때 크라우스로부터 은밀한 연락이 왔는데 보고서의 내용을 조금만 조정해준다면 이백만 유로를 후원하겠다는 검은 제안이었습니다. 평소에 저라면 갈등했을지도 모르지만 이미 진실을 목격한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콘 장군 또한 저를 찾아와 이번 일로 내 커리어를 망치지 말라며 압박과 회유를 동시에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고 보고서의 결론 부분에 진실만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저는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에 케이 나인은 노르웨이가 도입해야 할 최적의 자주포이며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명확하게 적었습니다. 다음날 열린 최종 회의에서 제가 보고서를 낭독하자 회의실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하콘 장군의 얼굴은 분노로 붉게 물들었고 크라우스는 초조한 듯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하지만 제 발표가 끝나고 긴 침묵이 흐른 뒤 참모총장이 천천히 그러나 힘있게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박수 소리는 회의실의 공기를 바꾸어 놓았고 다른 위원들도 하나둘씩 동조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내려가는 것을 느끼며 깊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대망의 발표날이 되었고 기자회견장에는 이백여 명의 내외신 기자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하콘 장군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한국 무기 도입을 반대하며 목소리를 높였지만 그의 주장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단상에 올라 그동안 수집하고 검증한 모든 데이터를 대형 스크린에 공개하며 브리핑을 시작했습니다. 정확도 구십육 점 팔 퍼센트와 가동률 구십 퍼센트 그리고 납기 준수율 구십팔 점 팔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수치가 화면을 채우자 회의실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노르웨이의 안보를 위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무엇인지 역설했습니다. 하콘 장군은 무너져 내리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그의 권위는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마침내 참모총장이 마이크를 잡고 노르웨이 국방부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를 차기 주력 무기로 도입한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그 순간 기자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플래시를 터뜨렸고 회의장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패배를 인정한 크라우스는 아무도 모르게 회의실 뒷문을 통해 조용히 빠져나갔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진짜 실력은 결국 온갖 방해 공작을 뚫고 증명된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무기를 도입하는 계약이 아니라 진실이 승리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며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해준 한국 엔지니어들에게 마음속으로 감사를 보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 일 차 배치 물량인 케이 나인 십사 대가 거대한 수송선에 실려 노르웨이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직후 실시된 혹한 작동 테스트에서 케이 나인은 단 한 번의 오작동도 없이 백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하며 그 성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훈련에 참여한 우리 병사들은 거대한 자주포가 눈밭을 미끄러지듯 달리는 모습을 보며 마치 눈 위에서 춤을 추는 것 같다고 감탄했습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교관들은 모든 운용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우리 병사들과 공유하며 노하우를 전수해 주었습니다. 실전 배치 후 집계된 데이터에서 케이 나인은 평균 가동률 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고, 이는 기존 장비 대비 전투 준비 시간을 사십일 퍼센트나 단축시킨 놀라운 성과였습니다. 연료 소모량 또한 이십구 퍼센트나 절감되어 국방 예산 운영에도 큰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집무실 책상 위에 작은 태극기를 올려두고 그 깃발을 바라보며 지난날의 여정을 회상했습니다. 데이터가 증명해준 한국의 진짜 실력과 그들이 보여준 겸손한 태도는 저에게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저는 태극기를 향해 경례를 하듯 고개를 숙이며 한국을 무시했던 오만한 과거의 마르쿠스 홀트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무기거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안보를 지켜주는 든든한 혈맹이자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창밖에는 여전히 차가운 눈보라가 치고 있었지만 제 마음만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넓은 감동이었습니다.